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여의도 에스지타워 개발 사업에 관한 사업 계획서 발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개발 사업은 여의도 에스지타워 개발 사업팀인 이찬, 정정현, 이정원, 조석현 총 네 명의 팀원이 모여 사업을 계획하였습니다. 본 사업의 경우 와이비디 대상지의 두 가지의 계획을 비교하여 최적의 사업 방안을 도출하였고 최종적으로 플랜 B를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그 가-, 과정과 이유에 대해서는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대상지의 경우 총 세 가지의 강점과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로 금융 중심지인 여의도에서도 핵심적인 입지를 가지고 있다는 점, 두 번째로 비즈니스 수요를 기반으로 복합적인 개발 구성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정적인 exit 전략을 통하여 높은 매각 수익을 달성할 수, 달성할 수 있다는 점, 이렇게 세 가지를 본 사업 대상지의 강점과 특징으로 꼽아보았고, 이러한 강점들로 인해 본 사업이 매력적인 방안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저희의 발표는 사업 개요, 시장 환경 분석, 사업에 대한 개발 계획, 그리고 사업에 대한 타당성 검토를 하면서 발표를 마무리하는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사업의 개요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업의 대상지는 영등포구 여의도동 사십육 번지 일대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일곱 개의 필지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중에서 가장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필지는 여의도동 사십육인 케이비에스 별관과 여의도동 사십육의 육 다시 일에 해당하는 유창빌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통 인프라의 경우 구호선 신림, 신림, 구호선과 신림선의 샛강역으로부터 도보 일 분 거리인 역세권에 해당하는 곳이며 향후 다중, 다중광역 교통망 개발이 예정되어 있어 더욱 교통가치가 상승할 것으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도보 약 오 분 거리에 아이에프씨와 파크원 등의 대규모 업무 상업시설과 연계를 할 수 있어 시너지 가능성 역시 보유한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는 사업 대상지인 여의도동 사십육 번지 일대 중 사십육 다시 이, 사십육 다시 삼, 사십육 다시 사에 해당하는 필지들은 매입하지 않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해당 필지들은 서울특별시 소유의 도로와 공공용지이므로 매입이 불가능하며 공개공지 확보 대상에 해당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여의도동 사십육에 해당하는 케이비에스 별관은 약 팔천이백삼십사 평의 대지 면적을 가지고 있어 본 사업의 메인 필지라고 할 수 있는 곳이며, 사십육 다시 일에 해당하는 필지 유창빌딩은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곳으로 통합 개발 시 협의가 필요한 곳입니다. 그리고 사십육 다시 오와 사십육 다시 육에 해당하는 필지들은 케이비에스 소유의 필지로 원활한 개발을 위해 매입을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다음은 건축 개요입니다. 저희는 사업 부지에 오피스, 공동주택, 호텔, 리테일로 구성하여 다양한 기능을 할 수 있는 복합타워 개발 전략을 세워보았습니다. 건축물명은 여의도 에스지타워이며 해당 건축물은 오피스 두 동, 호텔 한 동, 그리고 저층부의 리테일의 기능을 가진 주상복합 공동주택 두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하 연면적 포함 시 약 십팔만 칠천팔백팔십삼 평의 규모를 가지고 있으며 지하 칠 층부터 지상 육십칠 층으로 구성된 초고층 건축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건폐율과 용적률의 경우 각각 육십 퍼센트와 천육백 퍼센트로 계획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건축물 계획을 통해 저희는 사업에 대한 플랜 A와 플랜 B를 각각 설정해 보았습니다. 매입과 건축물 개발의 과정까지는 두 계획이 모두 같다고 볼 수 있지만 준공 이후 오피스에 해당하는 건축물을 바로 매각하느냐 아니면 사십팔 개월의 보유기간을 가지고 나서 매각하느냐의 여부로 플랜이 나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준공 이후 사십팔 개월간의 오피스 임대 운영을 통해 이후에 매각을 하게 되는 플랜 A의 경우 사업기간이 백십사 개월, 준공 이후 바로 오피스를 포함해 모든 건축물을 매각 및 분양하는 플랜 B의 경우 사업기간이 육십육 개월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플랜 A의 경우 수익보다는 안정적인 운영을 택하는 사업 방안이며 플랜 B의 경우는 안정성보다는 더 높은 수익을 바라보는 사업 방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랜 A의 경우 투자비는 약 사조 사천억이며 자기자본 약 일조 사천팔백억, 피에프 대출은 이조 팔천오백억으로 자금을 조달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른 사업의 아이알알은 약 팔 점 팔 퍼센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플랜 B의 경우 마찬가지로 투자비는 약 사조 사천억이며 자기자본 약 일조 사천팔백억, 피에프 대출 역시 이조 팔천오백억으로 자금을 조달할 계획이지만 플랜 A와 사업기간, 현금 유입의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해당 사업의 아이알알은 십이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본 사업은 요구 수익률 십이 퍼센트를 충족한 플랜 B로 최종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사업 환경 분석에 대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업의 입지는 외부로부터 수요의 유입과 업무시설 중심 수요 확보에 최적화된 입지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 내 타 지역과 수도권으로의 접근성이 좋아 외부 수요 유입에 유리하고 여의도 내에 위치한 핵심 업무축과도 훌륭한 접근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부 수요 확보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본 사업 부지는 서울 삼 대 권역이라고 할 수 있는 와이비디에 해당하는 곳인데 씨비디, 지비디와 비교하였을 때 가격 경쟁력이 있는 편이고 지구 단위 계획에 있어 용적률 등의 항목의 인센티브 폭이 넓고 교통 인프라가 지속적으로 확충 중이라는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와이비디의 경우 오피스 중심 도시이기 때문에 야간과 주말에는 상권이 약화된다는 점, 금융 중심 도시라는 이미지로 인해 다른 산업으로의 전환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노후화된 건축물이 많아 새롭게 공급될 건축물들의 규모가 클 것이기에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점을 약점으로 꼽아보았습니다. 또한 본 사업의 부지 안의 리스크를 따져보았을 때 계획하게 될 리테일이 경쟁력을 갖추려면 인접해 있는 파크원, 아이에프씨와 비교했을 때 차별성이 있어야 한다는 점, 그리고 용적률 상향 대가로 공공기여를 부담해야 한다는 점, 자주 변경되는 심의와 규제로 인해 혼란을 겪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넓은 대지 면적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개발과 운영에 있어 난이도가 높을 것이라는 점을 부지의 리스크로 꼽아보았습니다. 다음은 시장 분석입니다. 먼저 최근 경제지표를 분석해 보았을 때 한국은행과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자료에 의하면 올해 오월에 인하된 금리가 최근까지 동결되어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에프 대출이, 피에프 대출의 부담이 완화되며 추후 매각에 있어 유리한 환경으로 전환, 전환될 것이라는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본 사업이 계획하고 있는 건축물들과 관련된 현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피스의 경우 서울 내 주요 권역 와이비디의 중심에 위치해 있어 안정적인 수요 기반을 확보할 수 있고, 왼쪽 자료를 보시면 죄송합니다. 오른쪽 자료를 보시면 특히 사이트 주변인 샛강역부터 여의도역까지 많은 오피스들이 위치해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호텔의 경우 사이트 주변에 약 여섯 개의 사 성급, 오 성급 호텔이 위치해 있어 타 지역에 비해 비교적 적은 수가 입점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으며, 제이아이엘엘에서 제시한 서울 럭셔리 호텔 시장 주요성, 주요 성과 지표에서 매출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는 점은 본 사업 권역에 호텔이 들어서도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 것이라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동주택의 경우 여의도 내 열두 개에 해당하는 아파트 단지가 노후화되어 있어 현재 재개발을 추진 중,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리테일의 경우 여의도역 주변으로 더현대 서울과 아이에프씨몰이라는 대규모 리테일 시설이 들어서 있어 그 지역을 중심으로 상권이 크게 발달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투자자의 입장에서 왜 이 사업에 투자를 해봐도 되는지 저희가 조사한 분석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씨비알이 리서치에 의하면 올해 부동산 투자에 대한 비중이 최소 유지되거나 더욱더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동산 투자의 확대 요인으로는 앞에서도 말씀드렸, 말씀드렸다시피 금리가 안정화되면서 부채 비용 감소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점을 가장 큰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투자 종목 중에서도 오피스에 대한 투자가 가장 적극적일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었고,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프라임 오피스 거래 규모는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오피스는 알스퀘어의 자료에 따르면 서울 내 오피스는 최근 들어 공실률이 감소되며 안정세를 보이고 있었고, 특히 그 중에서도 와이비디의 공실률은 서울 주요 권역 중에서도 가장 낮은 공실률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동산 투자 확대 전망과 와이비디의 오피스가 낮은 공실률을 기록할 수 있다는 점을 알게 된 저희 사업팀은 사이트에 오피스를 개발한 것이 옳겠다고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서울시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국내 도시들 뿐만 아니라 서울시 공동주택 가격지수가 감소하게 된 반면 영등포구의 공동주택 가격지수는 상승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역시 사업 대상지의 공동주택을 개발하여도 수익적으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리테일의 경우 영등포구 내에 워낙 적고 한 곳에 집중되어 있다 보니 영등포구에 관련된 자료는 찾지 못하였지만 알스퀘어의 리테일 리서치 자료에서 서울 내 다른 리테일 주요 권역들의 공실률이 감소하며 안정세를 띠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최근 리테일의 트렌드가 판매 중심에서 체류와 경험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점에서 저희는 대상지인 여의도 내에 이러한 트렌드에 알맞는 복합적인 상업과 다양한 기능을 할 수 있는 건축물이 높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호텔의 경우 팬데믹 시기에 수익이 크게 하락하였지만 이후 계속해서 수익이 상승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호캉스와 같은 경험을 중시하는 문화가 유행하게 됨에 따라 여행 목적이 아닌 다른 목적으로 호텔을 찾게 되는 투숙객들이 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러한 트렌드에 따라 저희는 대상지 내에 호텔과 함께 머무를 수 있는 리테일과 같은 시설을 계획하여 안정적인 운영 수익과 동시에 자산가치 상승을 추구할 수 있겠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스왓 분석을 해본 결과입니다. 강점으로는 서울의 주요 권역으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다는 교통 인프라를 가지고 있다는 점과 지하철역과 가까이 위치해 있어 우수한 접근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약점으로는 직장인이 대부분인 와이비디에 해당하기에 주말과 야간 시간대의 유동인구가 적다는 점을 꼽아보았습니다. 기회로는 서울시에서 도시재생과 공공기여에 관련해 다양한 정책을 지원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는 점, 그렇지만 위협으로는 이러한 정책과 상관없이 국가적 차원에서 부동산 개발과 관련해 규제를 걸게 될 경우 사업이 지연될 수 있다는 점을 꼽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스왓 분석을 통해 서울시에서 제공하는 용적률 인센티브를 통해 다양한 기능을 가진 건축물을 개발할 수 있다는 점을 강점이자 기회로 생각하였고, 약점이자 위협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사업을 일괄로 진행하지 않고 체계화된 단계를 걸-, 거쳐 리스크를 완화하고 최대한으로 공공기여를 확보하여 사업 안정성을 강화해야 한다는 점을 저희 분석의 결과로 도출해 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저희의 개발 계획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업의 대상지는 국토계획법에 따라 지구단위 계획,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해당하는 곳입니다. 특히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특별계획구역에서 권장하는 대로 계획을 하여 사업기간 중 소유권 이전 등의 인허가 기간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계획구역 이에 해당하는 사업 대상지는 저희 사업 대상지는 권장 용도로는 업무시설, 호텔, 공동주택 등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는 사업 대상지가 여의도 금융중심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해당한다는 점을 활용해 오피스, 호텔, 공동주택을 계획하여 권장 용도를 충족시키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대상지 내 기준 용적률이 팔백 퍼센트 이하로 지정되어 있는데 이러한 권장 용도를 따르게 될 경우 용적률 인센티브 항목에 포함이 돼 대상지 내 허용 용적률인 팔백팔십 퍼센트까지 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지정 용도로 명시되어 있는 리테일과 관련된 시설들을 일 층에 입점해야 한다는 점 역시 사업 계획에 포함시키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저희는 허용 용적률 인센티브 항목 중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권장 용도와 유니버설 디자인 도입을 채택하여 허용 용적률을 팔백팔십 퍼센트까지 채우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허용 용적률 팔백팔십 퍼센트까지 채웠지만 상한 용적률인 천육백 퍼센트까지 채우기 위해서는 저희가 건축물 내에 공공시설에 설치하는 방안을 통해 용적률 인센티브를 얻어내고 나머지는 현금 기여금 약 천팔백구십삼억 원을 지출하여 용적률을 천육백 퍼센트까지 높이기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개발 개요입니다. 본 사업은 호텔, 리테일, 아파트와 같은 건축물을 개발하고 준공 이후 리테일과 준공 이후 호텔과 리테일은 매각, 아파트는 분양하지만 오피스에 대한 매각 여부를 두고 플랜 A와 플랜 B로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는 요구 수익률 십이 퍼센트를 충족한 플랜 B로 최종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플랜 B는 개발 이익을 플랜 B는 이제 오피스의 경우 약 오만 평, 오만 평대로 프라임 오피스 중에서도 넓은 평, 넓은 평수의 오피스로 기획을 하였고, 공동주택의 경우 연면적 약 사만 평으로 여의도 내에서도 넓은 편의 주택에 해당하는 아파트로 계획을 해보았습니다. 호텔 역시 웨스틴 조선의 브랜드를 가져와 사만 평이 넘는 비즈니스 호텔로 계획하였고, 리테일은 해당 부지를 찾는 사람들과 주변의 직장인들을 타겟으로 한 중형 규모의 리테일 시설로 계획을 해보았습니다. 저희가 구상한 단면도를 보시면 이제 샛강역 지하철역과 리테일이 결합된 주상복합 건축물이 연계되어 있으며 호텔, 오피스 빌딩과는 약간의 거리를 두고 구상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상복합의 경우 지구 단위 계획에 명시되어 있던 높이 약 삼백 미터 이내의 초고층 건축물을 지어 여의도의 새로운 랜드마크를 구상할 것이라는 항목에 맞춰 최고층 육십칠 층에 달하는 고층 스카이라인 아파트를 계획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사업비용 및 임대료 산정입니다. 사업 대상지가 방송, 방송국이라는 점에 착안하여 최근 방송국 매각 사례인 엠비씨와 브라이튼 간의 사례를 참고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엠비씨 브라이튼 간 거래 당시, 당시 공시지가의 이 점 육삼 배에 해당하는 가격에 거래가 되었었고, 이 사례에 따라 본사업 해당지의 평당 공시지가의 이 점 육삼 배를 곱하여 매입가를 산정하였습니다. 하지만 사십육 다시 일 필지의 경우 이 사례를 참고하기보다 인근 거래 사례들을 통해 거래 사례 비교법을 적용하는 것이 더 적합하다고 판단하였고, 이에 따라 여의도동 사십육, 사십육 다시 오, 사십육 다시 육의 토지 매입 비용은 일, 약 일조 팔천육백억 원, 사십육 다시 일의 토지 매입 비용은 약 오백팔십, 오백팔십억 원으로 총 토지 매입, 매입 비용은 약 일조 구천백팔십억 원으로 산정되었습니다. 토지 부대 비용의 경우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 중개수수료 영 점 구 퍼센트, 명도 비용은 일 년 추정 매출의 약 이십 퍼센트로 책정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토지 매입 비용과 토지 부대 비용을 합산한 총 토지 비용은 약 이조 육백사십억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다음은 공사비입니다. 무브에서 제시한 이천이십오 년도 건축 공사비 분석에 따라 업무시설 공사비 평당 천칠십만 원, 공동주택 공사비 평당 칠백이십만 원, 호텔 공사비 평당 천오백육십삼만 원, 리테일 공사비 평당 천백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철거비의 경우 본 사업 대상지가 방송국이라는 점으로 인해 석면 제거에 있어 특수 비용이 발생하게 되었고, 이에 따라 총 철거 비용은 약 백구십오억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설계비는 토지비와 공사비의 합의 삼 퍼센트로 책정하여 약 천팔십일억 원, 예비비는 토지비와 공사비, 철거비, 설계비 합의 이 퍼센트로 약 칠백이십사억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총 공사비는 약 일조 칠천삼백구십구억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다음은 임대료와 매각가 책정입니다. 리테일 임대료는 씨비알이 리서치 자료와 여러 사례들을 통해 평당 육십만 원으로 책정하였고, 이에 따라 매각가는 약 사천이백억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호텔은 주변에 위치한 아이에프씨몰의 콘래드와 파크원의 페어몬트 엠버, 앰배서더의 사례를 참고하여 호텔 객실당 수익을 사십오만 원으로 책정하였고, 호텔 매매가는 약 일조 칠천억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공동주택의 매매가 역시 주변 사례들을 참고하여 약 이조 오천칠백오십억 원으로 매각가를 산정하였습니다.
오피스 역시 마찬가지로 인근의 많은 오피스를 중에서 주요 오피스인 파크원, 아이에프씨, 티피타워의 사례를 참고하여 월 평당 임대료 이십만 원, 매각가는 이조로 책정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사업에 대한 타당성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일정은 육 개월간의 사업부지 매매계약, 십이 개월간의 건축 인허가 기간 및 명도기간, 이후 사십팔 개월간의 철거와 공사기간을 거쳐 준공 시점에 바로 오피스까지 매각을 하는 플랜 B와 이후 사십팔 개월간의 보유기간을 거쳐 오피스를 매각하는 플랜 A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플랜 A의 경우 백십사 개월의 사업기간을 가지며 플랜 B의 경우는 육십육 개월의 사업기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먼저 플랜 A의 사업이익 이익, 이익 추정입니다. 매각 금액은 평당 삼천삼백만 원으로 책정하였고 금융조건의 경우 자기자본 일조 사천팔백억 원, 차입금 이조 구천칠백억 원, 차입금 이자는 이백육십억 원으로 가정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플랜 A의 사업이익은 약 일조 팔천팔백오십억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플랜 B의 사업이익 추정, 추정입니다. 매각 금액과 주요 사업비는 플랜 A와 동일하며 금융조건에서 자기자본까지는 동일하지만 차입금은 이조 팔천오백억 원, 이에 따라 차입금 이자는 사백삼십일억 팔천만 원으로 다르게 책정, 책정되었습니다. 또한 사업기간과 현금 유입 시기의 차이를 보임에 따라 플랜 B의 사업이익은 약 이조 삼천억 원으로 더 높게 책정되었습니다. 플랜 A의 현금 흐름입니다. 현금 유입에서 이자 수익은 최근 코픽스 신규 취급액 이 점 육 퍼센트에 따라 칠백칠십이억 원으로 책정하였으며 다음 표와 같은 현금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플랜 B의 현금 흐름 역시 다음 표와 같은 현금 흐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매각가 추정입니다. 준공 이후 바로 매각을 지향하는 본 사업이지만 엔오아이 추정을 위해 임대를 한다는 가정을 세워봤으며 이에 따라 엔오아이는 이천삼백삼십일억 원으로 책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건축물의 매각가를 합하였을 때 총 사조 천이백억 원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양한 방안을 통하여 수익률 검토의 과정까지 거쳤을 때 저희는 사업 수익률 아이알알 십이 점 팔 퍼센트, 자기자본 수익률 아이알알 이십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한 것으로 추정되는 플랜 B를 선택하는 것이 수익에 있어 더 좋은 결과를 낳을 것이라고 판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민감도 분석의 경우 금융비와, 금융비와 금리, 공사비 상승과 매각가에, 매각가에 관련된 사항들을 꼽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금리 변동 시 피에프 대출에 있어 금융비가 증가하게 될 가능성이 있어 아이알알이 하락하고 자금 조달에 대한 부담이 확대될 수 있지만 금리를 해지 및 차입하고 자기자본 비율을 조정하는 등의 방안으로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겠다는 방안을 제시해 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공사비 상승 및 기간 지연에 대한 가능성으로 인해 사업비가 증가하고 금융비가 추가되어 수익성이 약화될 수 있다는 위험이 있지만 예비비를 충분히 더 확보하고 시공사와 지속적인 협업을 통해 비용관리에 관한 부분을 강화하면 되겠다는 방안을 제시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주택과 오피스 시장 변동으로 인해 본 사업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주택과 오피스 매각가의 변동을 끼칠 수 있다는 위험 요소가 있어 아이알알이 하락할 수 있지만 공동주택 선분양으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먼저 확보하고 오피스를 선매각함으로써 이러한 리스크들을 분산하면 되겠다는 방안을 제시해 보았습니다. 이에 따라 본 개발 사업은 리스크 관리 체계가 뒷받침되는 플랜 B로 최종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본 사업 투자 시 유의사항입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에스지 개발 사업에 대한 사업계획 발표자 정정현이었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